수상한 작품에 대해서 소개 한번 해주시죠.
예, 이거는 유화 작품이고 이십 호 그림이고요. 어, 제목은 바람소리예요. 아, 이거는 제가 몇 년 전에 강원도 인제 내리천 그 돌숲에서 발견한 건데, 사실, 어, 사진을 찍은 지는 몇 년 됐어요. 근데 이 당시에 이것은, 어, 보기에는 그냥, 아, 그냥 막 잡목들이 우거진 그런 곳에서 그냥, 어, 별 의미 없어 보이기는 하지만 거기에서 꿋꿋하게 피고 있는 마타하리가 너무 찬란해 보였어요. 그래서 아, 요거, 아, 감정선 좋다.
음,
그러면 나중에 좀 한번 그려볼까 생각을 하고 있던 참이었는데, 제가, 어, 오월 달에, 어, 좀 몸이 굉장히 안 좋아졌어요. 그래서 지금 투병 중인데, 아, 이게 그때, 아, 이제 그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지금 보면은 제, 제가 겪고 있는 그런 시련과 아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마타리가 희망을 주고 있잖아요.
음,
그리고 찬란하게 빛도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그거를 제가 표현을 한번 해봤어요.
음, 음.
그래서 저 스스로도 많이 위안을 받고 있어요.
아, 그러시군요. 강원도까지 가셔서 이, 어, 숲속에 있는 이 풍경들과 대화하는 기분으로 그 동기나 또 영감에 대해서 한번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예, 저는, 어, 오래전에 어렸을 때부터 이제 그림을 좋아하긴 했는데 여건이 안 되고 결혼하고 애들 키우고 이러면서 이천 년 초반부터 다시 시작하게 됐어요. 근데 제, 그러니까 제가 그림을 다시 그리면서 제가 스스로 바뀐 게 뭐냐면 자연에 있는 사소한 것들을 관찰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 속에서, 어, 저의 어떤 힘듦 이런 거에 대해서 치유를 받고 평온을 찾게 되는 저를 발견했어요.
음, 음,
그래서 아, 그러면 이런 치유와 평온 이런 거, 어, 다른 사람한테 조금, 어, 전달하면 좋지 않을까, 이런 동기에서, 어, 지금 그림을 열심히 그리고 있어요.
음.
<laughs>
그렇다면 지금까지 작품 그 해오신 과정에서 기억에 남는 순간이나 에피소드 있으면 한 말씀 해주세요.
어, 이제 보통 저희가 작품을 이제 시작하면은 굉장히 몰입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제 터치 방식이 굉장히, 어, 수채화 느낌이 나는 그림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얇게 여러 번 덧칠을 하는 과정이라 어떨 때는 밤을 제가 새는지 모르고 밤을 새요.
음,
그러다 보면은 저도 모르게 이렇게 어떤 색상이나 이런 거에 너무 제 감정에 매몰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림을 그 다음에 보면 제가 상상했던, 제가 그리고자 했던 방향이 아니어서 이렇게 엎은 적도 사실 많아요.
음,
그래서 이 작품도 보면 제가 너무, 그러니까 희망을 주고자 하는 건데 우울 모드로 가면 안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중간에 제가 저희 딸아이가 점검을 해주더라고요. 엄마 이거 약간 우울 모드로 가고 있어요. 이게 밤에 그리니까. 그래서 제가 아 하고 다시 이렇게 수정하고 그랬, 그랬던 경험이 있네요.
아, 그러시군요.
<laughs> 네.
네, 네. 그러면 앞으로의 작품 활동 계획이나 목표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지금까지는 어, 순수 구, 구상 위주로 그림을 그려왔어요. 그리고 수, 어, 재료면에서도 유화 위주로 그렸는데, 아, 제가 지금 어, 중대 어, 회화전공 대학원에 가을 학기에 입학 예정이에요.
음, 음, 어, 어,
그 이유는 어, 지금의 저에서 보다 발전하고 성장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만, 저만의 그림, 내가 내 감정, 내 삶에 녹아있는 그런 역경이나 그런 것들을 승화해서 어, 여러 사람들한테 뭔가 도움이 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평온을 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어, 외국에 가서도 사실 활동을 하고 싶고 어, 그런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laughs>
그러면 이제 그, 이, 아, 아트코리아 제삼 회 아트코리아 국제미술대전에서 한국예총 회장상 받으셨잖아요.
네.
우리 아트코리아 방송의 전국의 작가들에게 수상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아, 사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투병 생활을 시작하고, 아, 힘들다. 근데 이, 이때 이 상황이 떠올랐고, 어, 사람이 사는 거는 항상 센 바람, 작은 바람 계속 맞고 살잖아요. 그걸 또 지나가고.
음,
그렇지만 가지가 조금 부러질 수도 있지만 열심히 잘 살아나가잖아요. 그게 삶인데, 어, 화가들이 지금 사실 되게 어렵잖아요.
음, 음. 어렵지.
그래서 어, 이, 그런 거에 이렇게 음, 좌절하지 마시고 이렇게 계속 노력하고 좀 더 발전하는 방향으로 나가다 보면 좋은 결과 있으리라고 생각하고, 저도 전혀 생각하지 않았는데 이번에 이렇게 수상을 하게 됐거든요. 모든 작가님들 어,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작가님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저는 사실 어, 공대를 졸업했어요.
음,
그래서 어, 전자계산학과를 졸업했고, 그 다음에 어, 석박사를 또 사회복지학을 했어요.
어,
음, 근데 어, 그 길로 계속 가고 아이들 키우고 작품은 짬짬이 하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어, 좀 더 저를 찾고 싶어요. 저의 가치, 저의 생각, 어, 그리고 저의 감정, 이런 것들을 모두 다른 사람들한테 나누고 싶은 그런, 어, 바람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